네, 그런 와중에 이 탄핵 정국에 약간의 미지근한 물을 던지시는 분이 있어요. 찬물까지는 아닌데 미지근한 물을 자꾸 던지고 있는데 조국 대표가 개헌을 제안했죠.
맞아요.
그 내용이 대통령 오 년 단임제를 사 년 중임제로 변경하고 윤석열 대통령의 임기를 단축하는 방안을 제시를 했어요. 그러면서 윤석열이 명예롭게 자신의 임기 단축에 동의하고 우리가 말하는 개헌에 동의한다면 지금까지의 국정운영 실패, 무능, 무책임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헌법을 바꿨다는 점에서 기여한 대통령으로 역사에 남을 것이다.
빠밤.
저는 사실 굉장히 찬물로 느꼈지만
<laughs>
네.
오늘은 선을 넘지 않기 위해서 미지근한 물로 얘기하겠습니다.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나라를 이렇게 말아먹었는데 개헌 하나 했다고 무슨 역사에 업적을 남긴 대통령으로 기억하겠다고 하는 게 아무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것 같고요. 되게 개헌을 하고 싶으시니까 실언을 하셨다고 생각이 드는데, 어, 윤석열한테 이렇게 개헌 얘기를 하면서 업적을 할 수 있다? 이렇게 하는 것도 저는 일종의 협치 시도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런 태도도 굉장히 경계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지금 국민들이 조국혁신당에 대한 지지를 보내주었던 그 대표적인 구호가 삼 년은 너무 길다 아니었습니까? 그 삼 년은 너무 길기 때문에 하루라도 한시라도 빨리 윤석열 정권을 심판하고 끌어내려야 한다라는 열망을 가지고 조국혁신당에 지지를 보냈다고 생각하는데 그 마음을 사실 배반하는 것과 같이 느끼, 느껴질 수 있는 그런 발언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국민들이 지금 윤석열 정권 하에서 얼마나 생지옥 속에서 살고 있습니까? 저희가 오늘 아까도 전세 사기 피해자 이야기로 열긴 했으나 해병대 그 채상병의 부모님은 어떤 마음으로 살고 있을 것이며 이태원 참사 백오십구 명의 희생자들의 가족들은 또 어떤 마음으로 살고 있겠습니까? 그리고 자영업자들의 폐업이 지금 줄을 잇고 있, 있잖아요. 너무 생지옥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라는 거의 일본의 무슨 식민지 시절로 돌아가는 것 같은 독도와 역사와 영토까지 다 내놓는 상황에 남북관계는 파탄나고 언제 전쟁이 나도 이상하지 않은 그런 생지옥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데 어떻게 윤석열 정권을 이 역사 속에서 기여할 수 있는 무슨 지분이 있는 것처럼 그 시간을 더 견딜 수 있는 것처럼 이야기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이, 생각이 들고요. 저는 개헌이라고 하는 것이 탄핵의 대체제가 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현재 그 헌법 팔십칠 년 체제가 문제가 굉장히 많고 더 국민들이 이 나라의 주인이 되는 방향으로 헌법을 바꿔나갈 필요성이 있는 거죠. 근데 윤석열의 임기를 종식시키기 위한 수단으로서 개헌을 접근한다? 이거는 탄핵 국면으로 가야 되는 탄핵 전선을 혼란을 줄 수 있는 그런 위험한 움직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윤석열을 탄핵시키고 나서 그 다음에 개헌을 추진해서 우리 주권자들이 원하는 그런 나라로 가는 것이 순리적으로 맞는 게 아닌가. 왜 개헌 이야기로 탄핵 정국을 혼란하게 만들까? 왜 윤석열에게 숨통을 틔워주는 이런 시도를 할까? 좀 의아했습니다.
우리 촛불에 윤석열을 사형하라 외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들으면 기겁할 소리입니다. 명예롭게 퇴진하게 되면 윤석열이 전 대통령의 예우를 받고 산다는 거잖아요. 우리는 그 꼴을 볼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탄핵을 시키고 대통령의 직위를 해제시키고 국민들이 처벌하고 감옥에 쳐넣자는 거예요. 왜 그러냐? 여기 조국 대표 이렇게 얘기했어요. 국정운영 실패, 무능, 무책임에도 불구하고 헌법을 바꿨다는 점에서 기여한 대통령? 국정운영 실패, 무능, 무책임 정도로 표현할 수 있는 정권이 아니지 않습니까? 나라를 통째로 일본과 미국에 갖다 바치고 국민, 무고한 국민들을 죽이는 살인 정권이에요. 근데 살인자한테 명예로운 퇴진을 제안하시는 거는 어떤 의도인지 정확하게 잘 이해가 안 돼요. 그리고 삼 년은 너무 길다라는 얘기는 국민들은 뭐라고 알아들었냐면 윤석열 탄핵에 나서겠다라고 알아들었어요. 근데 진짜로 삼 년은 너무 길다. 그래서 임기만 줄이자. 만약에 이렇게 얘기하시면 조국혁신당의 지지를 보냈던 많은 국민들이 저는 바로 민심 이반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네.
지금도 굉장히 날카로운 그 기준과 잣대로 조국혁신당을 보고 있거든요. 조국혁신당에 대한 가장 뜨거운 민심은 민주당이 못하는 거를 조국혁신당이 좀 그 기동성 있게 더 진보적으로 해내자 이런 거에 대한 기대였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개헌은 찬성입니다. 근데 탄핵하고 개헌은 시키면 되잖아요. 근데 왜 탄핵 얘기는 꺼내지 않고 개헌 이야기로 윤석열에게 딜을 제안하는지 이건 굉장히 문제가 심각하다고 보고요. 근데 다행히도 그 이후에 조국 대표의 이제 발언들을 보면은 어, 채상병 특검 이, 이게 만약에 이제 거부권을 행사하거나 그리고 이후에 이제 결과들이 진행이 되면 윤석열 탄핵 사유가 분명하다 이런 발언들을 하고 있긴 해, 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갈팡질팡하고 있는 것 같아요. 국민들의 눈치를 보면서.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의 역할이 너무 중요한 거죠. 더 강력하게 탄핵 정선으로 조국 대표와 조국혁신당을 견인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래 오늘 촛불행동에서 조국혁신당사 앞에서 이제 기자회견이 예정이 돼 있었는데 오늘이 마침 이제 노무현 대통령 서거 일일이에요. 그래서 어 다른 날에 어 저 그리고 조국혁신당 관련자 분들이 다 지금 봉화로 내려가 있다 보니까 면담이나 이런 것도 가능하지 않을 것 같아서 기자회견을 좀 연기를 했습니다. 앞으로 어, 빠른 시일 안에 조국혁신당에 이거는 민심 위반, 민심 배반이다. 정확하게 의견을 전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 발언을 보면서 문재인 전 대통령이 했었던 명예로운 퇴진, 구속 사유가 넘쳐나지만 지금 결단 내리면 명예로운 퇴진을 보장해 줄 수 있다라는 식의 이런 이야기를 했던 게 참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근데 이런 발언들이 왜 자꾸 튀어나오고, 어, 이런 행보가 왜 나올까 생각을 해보면은 국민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모실까에 대해서 빈틈이 전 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주권자 국민이 민심이 정확히 무엇을 요구하고 있는가, 무엇을 가지고 행동하라고 이 조국 혁신당과 여러 정치 세력에게 요구하고 있는가를 제대로 직시하지 않으면은 어, 내가 생각하기에 개헌은 좋은 건데 뭐 지금 이 시기에 이렇게 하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빠질 수 있다는 거죠.
음.
근데 민심은 지금 명확하고 단호하게 탄핵에 집중해서 빠르게 탄핵시키고 그 다음 사회대개혁, 적폐청산으로 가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민심을 잘 받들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네.
실제 그 총선에서 조국혁신당의 광주 지역에서 압도적인 그 표심을 몰아줬습니다. 특히 비례 선거에서요.
그렇죠.
그래서 오십 퍼센트 가까운, 전구에서 오십 퍼센트 가까운 이 표심을 몰아줬어요.
음.
근데 최근에 여-, 이뤄진 여론조사는 이게 반토막 정도가 났다고 해요.
네.
물론 지지정당을 이제 보는 거기 때문에 기본 민주당 지지층이신 분들은 민주당을 지지하시는 걸로 갔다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조국혁신당이 총선 국면에 비해서 더 강경하게 윤석열 정권과 맞서 싸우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런 실망감의 반영이라고도 좀 볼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죠. 조국혁신당에 굉장히 급격하게 압도적인 지지를 국민들이 보냈잖아요. 근데 그 기대만큼 못한다? 이탈이 훨씬 빠르게 이루어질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바로 두고 보고 있는 거거든요. 정확한 역할이 있는 겁니다. 다른 개헌이나 이런 거 기대 안 해요. <laughs> 지금 국민들은. 조국혁신당의 유일한 역할은 민주당을 견인하는 어, 더 진보적이고 더 개혁적인 의제를 제출을 하고 그리고 다수당이 하지 못하는 몫들을 그런 민심들을 표현해 달라는 거였어요. 지금 시기에 가장 중요한 요구는 탄핵이죠. 그래서 조국혁신당이 제일 먼저 탄핵을 외쳐줘야 그 취지에 맞게 지금 정당 운영을 <laughs> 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에 미지근한 물을 <laughs> 이렇게 <laughs> 끼얹으시면은 네, 하지만 중요한 거는 국민들이 주권자다라는 자세인 것 같아요. 조국 혁신당을 비롯해서 지금 민주당의 국회의장 선거 이후에 후폭풍이 거세잖아요. 근데 이런 모든 문제들도 국민들이 더 적극적으로 의견을 내고 개진하면서 우리가 이십일 대에도 그랬잖아요. 멱살 잡고 다 끌고 다닌 거 아닙니까? 정치권들. 그 역할을 우리 국민들이 계속 수행해 나가야 된다. 그렇게 되면은 어, 충분히 민심을, 민심을 읽을 수 있는, 민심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정치인들이 만들어지고 탄생할 거다라고 보여집니다.